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참 금요일만 되면은, 예, 금요일만 되면 증시를 이렇게 뭔가 나락으로 보내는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참 증시가 지-, 좋지 못했는데요. 코스피가 일 점 사칠 퍼센트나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고요. 주요 종목들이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닥도 영 점 구육 퍼센트, 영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제 천선이 이제 다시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어, 제가 텔레그램도 공유 드렸지만 일단 델타보다 센 누, 지금 그러니까 사실 이 누 이슈가 있기 전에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지금 다시 확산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지금 사천 명까지 막 늘어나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에이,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누라는 정말 최악의 변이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가 뜨면서 정말 투자 그런 심리가 좀 얼어, 얼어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전반적으로 지금 투자 심리가 약화됐고 오늘 이제 미국장 금요일인데요. 미국장 흐름도 봐야겠지만 미국장까지 만약에 크게 빠진다라고 하면은 조금 또 이제 다시 한번 좀 코로나 여파를, 그러니까 이제 with 코로나 해가지고 좀 풀려서 with 코로나 관련 종목도 많이 오르고 했었는데 다시 또 방역수칙 강화되고 이런 좀 안 좋은 흐름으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 예, 지금 사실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월요일 방역 강화 종합대책을 다음 주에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주말에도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따라서 좀 정부가 발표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투자 입장에서는 다행히 그동안 이제 소외받던 이제 키-, 진단 키트주들을 제가 이제 좀 일부 갖고 있었고 구독자분들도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는 하루였습니다. 어차피 근데 다른 종목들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막 마냥 좋아할 순 없고 또 지금 일상에서도 지금 피해가 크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일단은 키트 관련해서는, 어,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 채널에서 계속해서 이제 구독자분들도 많이 이제 동의를 해주셨지만 그동안 정말 힘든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키트주가 아무리, 아무리 이제 피크 아웃 우려가 있어도 실적 자체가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앞으로 지금 확진자가 계속 나오면서 계속해서 진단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눈에 보였기 때문에 일단 키트주 정말 계속 버티면서 언젠가는, 언젠간 한번 흐름이 올 거라고 예, 말씀드리면서 일단 계속 버텨왔고요. 이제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키트주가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이럴 때는 제 영상 많이 올라오죠. 예, 유튜브에도 뭐 엄청 좋다 뭐다 하는데 최악의, 최악의 흐름을 보일 때도 계속 꾸준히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 그래도 그 뭔가 성과로 시발점이 나온 것 같아서 정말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좀 위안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뭐 키트주들 다 많이 올랐는데요. 우리 엑세스바이오부터 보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얼마 전에 지지선이라고 이제 지난번 저점하고 이제 최근 이제 저점 수준을 이어가지고 이렇게 그어놨는데, 오늘 보시면은 요 저점을 딱 찍고 아침에 아 큰일 나나 싶었는데 딱 찍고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예, 다행히 큰 상승 팔 퍼센트 정도 예, 급등이라고 할 수 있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종목하고 비교하면 좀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 이십사 퍼센트 올랐거든요. 이십사 퍼센트 완전히 급격한 상승 나왔고요. 그리고 뭐 씨젠 같은 경우도 십칠 퍼센트, 수젠텍, 에스디바이오센서 다 이렇게 좀 엑세스바이오보다 큰 상승 나왔기 때문에 조금 그런 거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아쉬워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팔 퍼센트, 팔 퍼센트 반등한 게 어딥니까? 그리고 이게 진단키트 자체가 뭐 어디랑 어디랑 막 주주들끼리 싸울 필요도 없이 지금 진단키트 자체에 지금 수급이 왔기 때문에 지금 요대로 쭉 가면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종목들이 다 빠졌을 때, 그래서 이제 키트주들이 수급을 이제 다 같이 받을 수 있는 지금 그런 시점이 지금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좀 시장이 다 안 좋은 상황에서 보시다시피 거의 뭐 대부분의 키트주들이라고 분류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휴마시스도 뭐 팔 퍼센트 올랐고, 그래서 이제는 지금은 우선 뭐 개별 종목마다 뭐 얼-, 뭐가 어떤 날은 더 오르고 덜 오르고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그동안 실적이 안 좋아서 안, 못 갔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전망이 안 좋아서 못 간 게 아니라 그냥 피크아웃 우려, 그래서 관심이 없었을 뿐인데 이제 좀 관심이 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씨젠 같은 거 큰 종목인데 우리 대장 형이 십칠 퍼센트나 오른 거는 그 제 개인적으로는 실제로 지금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피씨알 검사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확진자뿐 아니고 사실 요즘 제 주변에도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데요. 확진돼도 그렇고 확진하고 접촉해도 그렇고 막 세 번씩 검사를 받아야 되거든요. 두세 번씩. 그리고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임산부라 그 백신을 못 맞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어디 갈 때 피씨알 증명서를 내야 돼요. 뭐 영화 보려고 해도 사실 내야 되고, 그리고 뭐 어디 호텔에 가려고 해도 내야 되고, 그러니까 행동에 제약이 없으려면. 그리고 지금 뭐 정부에서 식당 카페도 그렇게 하냐 마냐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어떡합니까? 검사 받아야죠. 어디 뭐 가족끼리 호텔을 간다, 뭐 피씨알 검사 받아야지 어디 그 제약이 없이 돌아다닐 수 있다고 하면은 그런 사람들도 검사 받아야 되고, 뭐 그런 진짜 수요가 눈에 보이고, 그러고 또 그동안 워낙 이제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어, 우리 액바는, 액바는 사실 뭐 국내 키트들하고는 조금 차별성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그 해외 미국에 있는 정말 바이오 시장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미국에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에프디에이 뭐 삼관왕이고 뭐 여러 가지 사실은 말하면 입만 아프죠. 그래, 그런 종목인데, 일단 아직 뭐 대장, 옛날엔 대장이었으나 <laughs> 이제 뭐 대장이 아니라 이제는 거의 뭐 동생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아이알에도 전화를 한번 해봤거든요. 왜냐면은 어제, 어제 제가 그 텔레그램 공유 드렸던 이 전환사채, 전환사채 이슈가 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물어보려고 아이알에 연락을 했었는데, 일단 아이알은 역시 예, 아무 내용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알게 되면, 알게 되면 이제 연락을 달라고 이제 한 상태인데, 과연 뭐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올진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오면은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요 전환사채 내용은 잠깐 보면은 지금 사실은 대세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거에 큰 영향은 주진 못했는데요. 일단은 조금 뭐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근본적으로 왜 지금 전환사채를 발행했냐 굳이, 예, 그런 건데요. 그 부분은 어, 텔레그램에 이제 공유 드렸던 것처럼 이 전환사채 관련해서 이제 금감원에서 이제 앞으로 좀 대주주나 이런 사람들이 좀 악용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제 콜옵션 한도도 제한하고, 그리고 또 뭐 이제 refixing 할 때 위로도 밑으로만 계속 refixing을 해왔는데, 사실은 이게 좋은 제도인데 씨비 발행하는 게 좀 악용, 악용되는 게 사실 좀 많다 보니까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규제를 좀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사실 지금 십일월 찾아보시면은 십일월에 전환사채 발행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상장사들이. 왜냐면 규제 받기 전에 얼른 발행 마지막에 막차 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돼가지고 일단 엑세스바이오도 굳이 십일월에 지금 전환사채를 한번 발행하지 않았나 싶고요. 또 다른 포인트로 보실 거는 뭐 전환가액 뭐 만 육천삼백사십팔 원 뭐 요거는 괜찮은데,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은 최저 조정가액이 사천구백 원입니다. 사천구백 원. 그래서 요 부분을 제가 하도 이상해가지고, 원래는 이 전환가액이 전환 그 최저 refixing 가격이 원래 시가의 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시가의 칠십 퍼센트 수준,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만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는데 너무 낮아가지고 상식적으로 이게 너무 낮은 가격이라서 그 뭐 자산운용사 쪽에 있는 분께 여쭤보니까 어, 엑세스바이오는 아시다시피 이게 원주가 아니잖아요. 저희가 갖고 있는 거는 이제 케이디알, 케이디알이기 때문에 그 규제를 적용을 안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전환가액을 낮춰서 협의를 한 것 같고, 보통 이렇게 전환가액을 낮춰서 협의할 때는 이제 뭐 다른 거, 다른 조건을 좀 이제 발행사에 좋게 하기 위해서 요거 발행한다가 메리츠 증권이잖아요. 거기랑 이제 협의를 할 때 요걸 낮춰주는 대신, 요거는 이제 인수자 입장에선 좋잖아요. 낮을수록. 그러니까 요걸 낮춰주는 대신 뭔가 이렇게 다른 조건들을 협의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요건 상식적인 수준보다 낮은 건 사실인 것 같고, 요걸 낮추면서 뭔가 다른 조-, 조건을 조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에, 사실 좀 눈에 띄는 거는 이 콜옵션이, 예, 이게 칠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콜옵션. 그러니까 발행회사나 발행회사가 지정하는 자가 이렇게 인수할 수 있는 게 칠십 퍼센트나 지금 콜옵션을 행사할 수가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 요런 부분들이 좀 눈에 띄는 그런 좀 전환 사채입니다. 그래서 사실 요런 지금 방금 말씀드린 부분은 약간 이제 조금 부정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고, 긍정적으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뭐가 있냐면 우선 이 투자의 목적입니다. 사실 전환사채는 어 뭐 꼭 악재도 아니고 꼭 호재도 아니거든요. 이게 사실은 어떤 목적으로 회사가 어떤 상황에서 발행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데, 이 목적을 보시면은 지금 아이알에서 정확히 확인을 안 해서 모르겠으나 그냥 여기에 텍스트 써 있는 것만 보면 어쨌든 신규 공장 매입을 했고 원부자재 구매를 해서 신사업 프로젝트 추진을 하는 운영비로 백억을, 총 삼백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적 자체만 보면은 굉장히 또 긍정적입니다. 일단 삼 분기 보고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단키트 가동률 자체가 이십 퍼센트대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시점에 진단키트 공장을 매입할 확률은 사실은 낮아 보이고, 물론 그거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게 아니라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 상황에서 신규 공장을 매입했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밑에 이어서 나오는 문구가 신사업 프로젝트 추진, 계속 진단키트라는데 신사업이라는 표현을 쓰진 않겠죠. 그래서 이 신규 공장과 신사업 프로젝트라는 이 키워드 자체가 어 뭐 정확히 어떤 건지는 모르겠으나 뭔지 모르지만 새로운 사업을 위해서 지금 투자가 되는 것 같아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좀 아, 전환사채 얘기하다가 말이 길어졌는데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 그래서 전환사채 얘기하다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진단키트 오늘 급등. What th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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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다음 주도 계속 다 같이 갔으면 좋겠고요. 수급 보시면은 오늘 개인만 팔았고요. 외국인 기관, 그리고 또 좋은 게 사모펀드도 만 오천 주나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수급도 예, 그 개인이 산 게 아니라 외인 기관들 이렇게 들어오면서 손바뀜이 잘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요 키트주 말고 다른 종목 보면 우울해집니다. 지금 정말 퍼런데요. 예, 정말 퍼런데, 예, 그래도 제가 이제 하나 또 말씀드린 포인트는 오늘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가 또 삼 점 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바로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를 주제로 또 영상을 찍었었는데 진단키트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종목도 다 마찬가지였는데 결국에는 뭐 이런 게 이제 하락을 할 때 그 크게 그냥 하루하루 이렇게 흔들릴 필요 없이 이 기업을 왜 샀는지만 생각을 하면은 그냥 걱정 없이 기다리면 되고, 이게 뭐 오늘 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떨어졌으면 뭐 더 살지 말지 정하면 되는 거고, 어차피 요 가격을 보고 막 십삼만 원대를 보고 샀던 거기 때문에 예, 그냥 기다리, 마음 편히 기다리면 이렇게 또 반등이 나오는 날이 있다. 예, 그냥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 그렇게 이제 보유 종목들 예, 잘 버텨야 됩니다. 개인들의 무기는 홀딩밖에 없습니다. 홀딩하고 그 시간 싸움. 예, 기관처럼 내가 팔기 싫은데 팔라고 아무도 안 하잖아요. 자기 스스로 파는 거지. 그래서 그 기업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은 잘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케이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방어주 성격으로 좀 계속 가져가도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날 비중 꽤 큰 케이티가 그래도 버텨줘서 또 위안이 좀 됐습니다. 다만 다른 종목 너무 안 좋았고요. 롯데케미칼 오늘 또 빠지길래 어, 텔레그램 공유드린 대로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트주 뭐 올라간다 하면서 여기, 여기 롯데케미칼 매수한 거 이렇게 내용 공유 드렸고요. 예, 요건 텔레그램에 항상 공유 드리고 있고, 텔레그램은 영상 설명이나 예, 제 댓글 링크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스닥 보시면 그래도 이 와중에 미코 오랜만에 일 점 팔 퍼센트 올라줬고요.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보유 종목 보시면 액바가 간신히 턱걸이로 플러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플러스 팔천 원 수익권입니다. 예, 그래도 뭐 플러스가 하나라도 보이니 다행이네요. 이엔에프는 아주 괜찮게 회복돼서 좋았었는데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까지 다시 또 내려와서 좀 신경이 쓰이고요. 아직은 뭐 추가 매수하거나 뭐 대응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서 다음 주 좀 시장이 회복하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뭐 본의 아니게 액바가 거의 뭐 약간 코로나 인버스라고 해야 될까요? 코로나 영향에 좀 수혜를 받는 업종을 하나 좀 가져가다 보니까 좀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액바는 지금 이제 본전에 왔기 때문에 뭐 당연히 매도할 계획은 없고 다음 주에 추이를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뭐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만 받는다면 키트주 당분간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좌, 예, 좀 이런 상태고요. 둘 다 마이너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시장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뭐 세 번째 계좌를 보더라도 예, 다 뭐 시장이 지금 무너진 상황입니다. 그래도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된 거 없고 롯데케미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돼서 억지로 끌어올려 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면 되고요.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제 다음 주 좀 시장이 어수선한데 이제 상장을 합니다. 이제 아, 다음 주에 분할을 해서 이제 상장을 하는데 그거 좀 잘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네, 종목들 대부분 하락해서 좀 우울한 하루였고, 키트주 비, 비중이 크신 분들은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른 거보다 지금 확진자가 사실 좀 제 주변에도 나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뭐 투자도 좋긴 한데 일단 그래도 일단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주말 동안도 마스크 잘 쓰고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